버텨. 견뎌. 노력해. 버티고 견디는 걸 노력해. 어디 가서든 오래 버티는 놈이 이기는 거야. 어? 야, 회사에서도 팀장 달고, 뭐 과장 달고, 부장 달고, 이 사람들은 그냥 달았겠니? 그 자리에서 버티고 견뎠으니까 그 자리에 있는 거야. 어? 유명한 배우들, 어? 막 젊어가지고 갑자기 루키로 뜬 사람들 말고, 막 뭐, 뭐 여러 삼십 대 유명해진 배우들 있잖아. 버티고 기다렸으니까 그 자리에 오른 거야. 물론 노력을 해야지. 그냥 버티고 견디기만 한다고 해서 좋아지진 않아. 버티고 견디는 시간 동안 너를 단련하고 재련하고 숙성시켜야지. 그러면은 그 숙성된 맛을 아는 사람들, 그리고 그 숙성된 맛을 찾는 사람들이 너를 찾게 돼 있다고. 그러니까 버텨. 견뎌. 노력해. 노력해서 그 버틴 만큼의 시간을 한 방에 풀어버리라고. 힘들다고 금방 그만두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. 나는 이 정도가 최선인 것 같아. 라는 생각은 병신 같은 생각이야. 음. 너보다 노력 많이 하는 사람들은 바보라서 너보다 노력 많이 했냐? 사람마다 노력의 총량이 다르다고? 지랄. 사람마다 노력의 총량이 <coughs> 다를 순 있겠지. 근데 이 세상에서의 총량은 똑같아. 그 사람들만큼 노력을 해봤냐고. 버텨봤냐고. 버텨.